쫙 보면 하이브리드 자동차, 아, 사이클 엔진이래. 아, 그게 내연기관 문제라고.
네.
그게 하나의 행정으로 왔다 갔다 한대. 그걸 보니까 폭발 행정, 점화 플러그, 스파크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한다. 근데 요걸 이용해서 한대, 그죠?
네.
그러니까 열 효율이 다르대. 돌아가는 게, 열 효율이 증가하는 게.
네.
그죠? 그래서 Otto 사이클 엔진은 뭐 그거부터 음, 여러 가지 이 문제들이 있겠지.
네.
아, 그러면 결국은 요걸 가지고 여기에 있는 걸 이해해야 되는데 배기 행정 이런 거 알면 이제 쉽게 하겠죠.
네.
근데 이제 요거를 한번 체크를 하면 Otto 사이클 엔진과 엣킨스 사이클 엔진이 있는데, 이제 기름을 흡입하고 점화 플러그에서 팡 터트려 이걸 압축시켜.
네.
압력이 높아지고 공기가 오면 열이 높아지면 점화 플러그 지지직하는, 이 점화 플러그가 없는 거는 더 압축시켜야 돼.
네.
점화 플러그 있는 거는 여기서 뿌직하면 바로 팡 터지고, 그래서 터져서 이게 밀려나가면서 요게 크랭크 쪽이 휙휙 돌죠.
네. 네.
연결병에 의해서.
네.
그러니까 제일 높이 올라가는 거랑 제일 앞에 올라가는 것에서 피스턴, 피스턴이 왔다 갔다 왔다 하고 요 통을 실린더라고 하겠죠.
네.
음. 그런 다음에 팡 터지고 나온 다음에 이게 다시 밀면서 쭉 뽑아내겠죠. 배기, 배기 밸브를.
네.
그래서 팅 하고 내려가서 또 이렇게 압축시키면 흡기 동부로 또 들어오겠죠.
네.
그게 이제 행정이라고 하겠죠. 폭발 행정.
네.
근데 이거는 뭐냐, 피스턴은 똑같아요. 실린더도 똑같아요. 연결병도 똑같아요. 아, 그럼 뭐가 다르냐 보니까 흡기 밸브 뭐 없어요. 흡기 밸브도 없고 배기 밸브도 없고 점화 플러그도 없어요. 여기 있나 없나 모르겠는데 없어 보여.
네.
거기다가 하사점 상사점은 똑같을 것 같고, 크랭크 축이 크랭크 축이 여기에 있는 게 여기에 연결돼서 일로 연결되어 있네요.
네.
한 단계 더 떨어져서, 그죠?
음.
근데 뭐 비슷할 수도 있는데 모양새는 좀 달라 보이네요.
네.
그죠?
네.
어, 이렇게 하고 위로 올라가서 빠르게 보면 최근 하이드라이브 쓴다는 거죠.
네.
아, 기존은 가솔린이라는 거죠. 기존 세모. 그죠? Otto 사이클이고 내연기관인데 이걸 대체한대. 그러면 이걸 엣킨스 사이클 엔진이래.
네.
엔진 연소, 폭발, 기계 돌려, 모터, 전기 돌리는 건 똑같아.
네.
하이드라이드 엔진, 모터 사용해. 맞아. 엔진 분담, 연비, 연비가 중요해. 높을수록 좋아.
네.
Otto 사이클 엔진 대신 엔진 사이클, 엣킨스 사이클 오케이 써서 연비 개선 도움 줄 수 있었대.
네.
그래서 살펴본대. 끝.
음.
됐죠?
네.
내연기관 실린더 내부 피스톤 한 번 올라간다. 그러면 한 번 올라가는 건 하나의 행정.
인정.
한 번 올라가는, 올라가는 게 한 번. 오토 사이클은 흡, 압, 흡, 압, 폭, 배, 사행정이 네 번 올라간대.
네.
이렇게 사행정 한 사이클 이루어지는데 최고로 올라가는 건 상사점, 최저는 하사점. 아, 읽어놓으니까 되게 편하지.
네.
아까 밑에. 이때 밸브 닫고, 이때 밸브는 닫혀있고 흡기 밸브 열려서 압력이 낮아서 공기가 들어와.
네.
흡기, 흡수해. 압력이 나오니까 공기 따라 들어오겠지.
네.
유입된 공기가 연료 분사되고 혼합기체 만들고 압축행정이 흡기 백을 모두 닫혀. 모두 닫힌 상태에서 그러면 이렇게 흡기 일 번. 모두 닫힌 상태에서 상사점으로 상승해서 압축해. 흡압.
이 번.
그런 다음에 크랭크척이 그러면 흡입행정에서 압축행정까지 일 회전하게 된다. 압축행정에서 압축에서 안으로 간 피스톤에 의해 압축된다. 그래서 흡압 여기까지 되네. 부피비가 칠, 칠 대 십일, 일 정도 된다. 그럼 흡압이네. 여기까지 연결하면 되니까.
네.
그죠?
네.
흡압 다음에 폭발이야. 흡압, 폭발. 점화프라고 스파크 일어난다. 행정에서 하사점까지 내려가고 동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아, 여기서 동력. 터지니까, 터지니까 동력. 흡기 밸브는 닫혀 있으면 둘 다 닫혔다. 위에도 닫혔다. 위에 닫힌 거 있었죠.
네.
압축가스는 팽창되고 이걸 팽창비라고 한다. 팽창. 폭발하니까 팽창. 오토사이클 흡입 부체, 기체 부피의 같음으로 비율이 역수가, 역수가 들어오는 흡입하는 기체와 배출하는 기체는 압축 비율이 역수가 평행, 팽창 비율이다. 압축됐다가 팽창한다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아, 여기에 역수가 이거 체크만 해놓으면 되는 거고, 배기는 다시 열리고 하나가 열리고 상사점으로 가면서 밀어낸다. 여기서 사행정이다. 그래서 총, 총 이 회전이다. 이거 금방 다 되죠. 이렇게.
네.
엔진의 열 효율은 연소, 한, 열 바퀴 돌리는 기계적, 이게, 이거 기계, 기계 문제가 있겠죠. 기계 문제.
네.
얼마나 잘 기계가 폭발하는 힘을 기계적으로 운동 에너지로 변화시키는 거겠죠.
네.
그러니까 압축비가 크면 압축됐다가 팡 터지겠죠.
네.
하지만 압축비가 너무 크게 하면 지나친 온도 상승으로 점화프로가 작동하기 전에 자연 폭발을, 그냥 온도가 올라가면 자연 폭발하는구나.
네.
그죠?
네.
온도 상승이면 점화 블로크 대신에 폭발하는구나. 따라서 압축비를 저, 적당하게 옮겨야 되네. 됐어요?
네.
오토사이클 엔진의 경우 동력, 폭발 행정을 제외한 모든 에너지 소모, 어, 소모하는 손실이 발생한다. 폭발 행정을 제외하면 폭발, 폭발할 때는 에너지 팍 하는데 어쨌든 에너지 소모하죠.
네.
특히 흡입할 때 펌핑 손실이 난다. 동력, 펌핑. 흡입할 때 열이 새나가겠지.
펌핑. 네.
펌핑할 때.
특히 한번 써놓고, 엣킨스 엔진은 가장 큰 한계점인 펌핑 손실을 줄였대. 확 줄였대. 어, 그러면 왜 줄였을까? 어떻게 줄였을까 봐야죠.
네.
흡, 압, 폭배, 싸게 치는 동안 이 회 왕복한다. 하지만 압축비와 팽창비는 좀 다르다. 여기서 손실 난다고 그랬죠?
네.
어, 흡입할, 아니, 흡입할 때, 흡입할 때 손실 나고, 압축비, 팽창비가 역수라고 그랬는데 조금 다르다고 그랬죠? 근데 크랭크축이 한 번만 회전하는데 한 번 하면서 빵 터지면 오, 대박, 대박이네. 이거는 두 번 해야 되는데.
음. 음.
그러면 회전 덜 해도 되지.
네.
마찰, 마찰 덜 하지.
네.
기계 안전하지.
네.
자, 그럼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한 번에 해지? 오토사이클은 동력이 직접 생산하는 폭발 행정을 제외하면 흡입과 압축 행정을 끊임없이 에너지를 소비할 수 없다. 맞죠?
네.
근데 하지만 달리 폭발 행정 피스톤 이동거리를 흡입 행정 이동거리보다 짧 길게 만들었대.
맞아요.
그러면 폭발할 때는 많이 이동하고 흡입할 때는 짧게 이동거리를 뭐라고?
짧게.
폭발을 이동거리보다 길게. 그럼 길게, 폭발을 길게 이렇게 해놔야죠.
네.
그런데 고정된 압축비가 있어. 폭발 행정 시 팽창거리를 늘린 것은 어려운 문제다. 팽창할 때 그거를 충분히 팽창하도록. 아, 그래서 아까 여기에 꼭지가 이게 길어졌구나.
음.
충분히 돌리게.
네.
팽창거리를 압축되는 정도에 비례한다. 압축을 되면 팽창되니까. 이 문제는 복잡하게 연결한 다른 길, 연결봉들을 만들어서 연결봉들이 쭉 계속 운동을 계속 지속하도록. 이러한 복잡한 운동에 의해서 폭발 이후 피스톤이 연결봉이 움직이는 거리가 움직여, 많이 움직여. 압축할 때보다는 훨씬 길어져. 됐어요?
네.
그래서 혼합기체가 폭발했을 때 피스톤이 충분히 밀어줘.
네.
폭발하면 폭발한 에너지를 충분히 밀어준다고.
음.
이로 인해 구동축의 힘이 충분히 커진다고. 그러니까 처음만 미는 게 아니라 끝까지 민다는 거지.
네.
그래서 열을 높인다는 거지.
네.
끝이죠?
네.